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여호수아서 22장 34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르우벤과 갓 지파는 요단 동편에 제단을 세우고 그것을 엣, 곧 증거라 불렀습니다. 엣 제단은 증거 제단입니다. 다시 말해 엣 제단은 증거 제단입니다. 엣 제단은 단순한 돌무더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신앙을 후대에 증거하고 공동체를 지켜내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는 살아있는 표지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도 어떤 방식으로 믿음의 제단, 증거의 제단인 엣 제단을 쌓아야 할까요? 첫째, 말씀과 기도로 쌓아야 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말씀을 붙드는 습관, 중요한 선택 앞에서 무릎을 꿇는 기도, 응답받은 은혜를 기록하고 간증으로 남기는 삶, 이것이 우리 삶과 가정에 엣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둘째, 분열이 아니라 화해의 제단을 쌓아야 합니다. 엣 제단은 이스라엘을 갈라놓은 장벽이 아니라 다시 하나 되게 하는 다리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 속에서 상대방에 대한 비난 대신 용서와 화해가 있어야 하고 약한 지체를 붙잡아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내 이름이 아니라 주의 이름을 새겨야 합니다. 동편 지파는 분명히 고백했습니다. 이 제단은 우리를 제사하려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심을 증거하기 위함이라. 오늘 우리 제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의 열심이나 나의 업적을 드러내려는 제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드러내는 제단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겸손과 순종의 신앙입니다. 과거의 엣 제단은 돌로 세웠지만 오늘의 엣 제단은 말씀과 기도로 세우고 사랑과 용서로 세우며 겸손과 순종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도 엣 제단을 잘 세워가서 믿음의 증거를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용서와 사랑으로 오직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겸손과 순종으로 엣 제단을 쌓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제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시다. 이 진리를 삶으로 선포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